뭐 내가 해?
상관없어. 왜?
왜? 현아의
어허.
올파?
현아의 24.
나야, 나야, 나야.
24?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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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땡!
현아 베베.
정답.
뭐라고?
베베.
9대 9대 8.
24 이거 아니야?
9대 9대 8.
대박이다.
어야, 나연이야 오랜만에 강적을 만났다. 오랜만에 적수를 찾았네.
누가 제일 잘했어? 거기서?
나지.
진짜?
당연하지.
노래 나온 거야. <laughs> 노래 나온 거야.
정답!
아.
이걸.
아, 아니 나 모르겠어.
나야, 나야, 나야.
그러니까 아는데 기억이.
비스트 비가 온 날.
어, 정답.
와.
그러면은 9대 9까지 가.
와, 나연이 오랜만에 강적을 만났다.
태양을 피하는 방법이죠. 태양을 피하는 방법.
이거 그럼 이제 점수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
이거 찍고 계시죠?
정답!
나야, 나야, 나야.
정답!
오케이.
누가 먼저 해야 돼? 이거 출제자가 판단해야 돼. 나야? GD의 영화는 건 절대 없어. 삐딱하게.
오케이.
아, 영화가 절대 없어.
정답.
왜 저러는 거야, 진짜.
정답. 그리고
정답 민키.
정답. 정답.
이거는 가수를 맞춰야 돼요.
오케이.
이것도 리메이크 앨범이니까 잘 들어보세요. 어떤 목소리가 나오는지.
아니 진짜 여기 와서 이 땅을 사라고 마음을 먹었다는 게 이상할 것 같아. 그 엄마가 이 땅을 왜 산 거야?
그러니까 생각보다 개발에 너무 와 좋아 보이는데.